7월 2일 날 수요일 날, 7월 2일 수요일 제가 기도할 때, 새벽에 기도할 때 천국이 이렇게 열린 모습을 보여주셨다고 전해드렸죠. 하나님 은혜를 구하는 자들이 아주 적다 이 말씀을 하셨고, 하나님 마음을 구하는 자들이 아주 적다. 하늘의 것을 구하는 자들이 아주 적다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7월 3일 목요일 날 주신 말씀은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나의 뜻을 간구하는 자들이 되거라. 이 말씀은 제가 어떤 기도를 할 때 주셨냐면 우리 구독자들, 하늘샘 구독자들을 위해서 제가 중보할 때 나의 뜻을 간구하는 자들이 되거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러시면서 주신 말씀은 요한삼서 1장 2절 말씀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여놓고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은 무슨 말씀을 하셨냐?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허다한 무리한테 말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뜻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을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리하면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리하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나의 뜻을 간구하는 자들이 되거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나의 뜻을 간구하는 자들이 되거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한국은 나의 뜻을 위해 살아야 되는 나라이기에, 나의 뜻을 위해 전진해야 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천지만물이 내 것이라는 것을 알려야 되는 나라이기에 어둠을 통해서라도 너희들을 깨우기 위함이라는 것도 알아야 한다. 한국의 나를 섬기는 진정한 종들이 많은 나라였다면, 한국의 나를 섬기는 진정한 종들이 많은 나라였다면, 이 뜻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의, 의가 뭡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마음, 하나님 나라, 예수님의 의, 하나님의 뜻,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은밀한 마음, 비밀한 마음. 한국의 나를 섬기는 진정한 종들이 많은 나라였다면, 나의 뜻을 받들고 가는 그런 종들이 많은 나라였다면, 나의 마음을 받들고 가는 그런 종들이 많은 나라였다면 이렇게 전등이 깜빡이는 불안정한 나라가 되지는 않았을 것이다. 나를 향하여 부르짖는 자녀들로 인하여 깜빡이는 전등을 다시 소생시키기 위해서 한국이 그나마 여기까지 온 것임도 알아야 한다. 그렇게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님 뜻을 묻지 않는 종들, 그런 삯꾼 목사, 그런 자들이 나의 뜻을 위해 세운 자들을 외치게 한 그들을 짓밟고 억압했노라. 그들로 인하여 나의 마음이 아팠음을 너희들은 알아야 한다. 또 어떤 말씀도 하셨죠? 전염병이 이 땅에 창궐할 때 나의 뜻을 대적한 자들, 나의 뜻을 어그러뜨린 자들, 내가 그들을 걷어갈 거다. 이 말씀 하셨죠? 나의 뜻을 늘 간구하며 이 땅 것에 매이지 않는 자녀들이 되거라. 이 땅 것을 바라보고 가는 자들이 아닌 하늘의 것을 바라보고 가는 자들이 되기를 바란다. 이 땅 것을 추구하고 가는 자들은 나의 것을 줄 수가 없다. 나의 것을 줄 수가 없다. 땅만을 위해 추구하고 가는 자들이 어찌 나의 뜻을 알 수 있겠느냐. 어제였습니다. 어제 제가 동영상 올려드리면 여러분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죠. 달아주시는데 다 댓글들을 보고 이렇게 또 답도 제가 그 댓글에 대한 답을 달아드리기도 하는데, 갑자기 어떤 게 딱 왔냐면 저희 동영상, 그러니까 제 동영상에 제 하늘샘 프로필을 도용을 한 거죠. 도용을 해서 자기가 하늘샘처럼 이렇게 댓글을 다는 자가 있었죠. 있었는데 한동안 좀 뜸했다는 겁니다. 뜸했는데 어제 갑자기 이렇게 그게 딱 생각이 나는 겁니다. 아, 이 자가 또 내 동영상에 댓글을 오늘 달았겠구나. 이것이 딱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저한테, 제가 이제 지나고 나서 아, 예수님이 나한테 알려주셨구나. 야, 댓글에 또 그자가 와서 댓글을 또 단다. 이렇게 알려주시는 거구나. 이것이 딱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댓글을 다 확인해 보니까 그자가 1년 지난 거, 그러니까 전에 제가 동영상 전에 드린 1년 지난 동영상을 다 거기에다가 본인이 댓글을 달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근 동영상에 댓글을 단 것이 아니고 동영상 날짜가 1년 지난 그 동영상에다가 이렇게 다 댓글을 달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한테 정확하게 알려주셨다는 겁니다. 야, 그자가 또 댓글 단다. 이렇게. 그 댓글 단 그자, 제 프로필 사진, 그 하늘샘 프로필 도용해서 댓글 다는 그 사람이 다 또 이렇게 댓글 다는 거 아니야? 내 동영상에 또 댓글 다는 거 아니야? 이것이 다 왔다는 겁니다. 확인을 해보니까 1년 전에 댓글 단 것을 이렇게 또 1년 전이죠. 1년 전에 그 최근에는 댓글을 안 답니다. 1년이나 2년 지난 그 동영상에다 댓글을 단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댓글 그때 1년 전에 댓글을 달았던 그런 분들 밑에다가 자기가 하늘샘처럼 이렇게 댓글을 달아준다는 겁니다. 그러면 1년 전에 댓글 달았던 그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죠. 내용도 이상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 할 일이 없다는 겁니다. 할 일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아니 본인이 그러면은 채널을 하나 만들어서 동영상을 올리든가 다른 사람 동영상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댓글을 그렇게 다냐. 참 한가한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렇게 할 일 없이. 모르겠습니다. 그 내용도 얼마나 길게 댓글을 달았는지 제가 자세히 읽어보진 않았는데 그냥 그 도용해서 프로필을 하늘샘 프로필을 도용해서 댓글을 다는 거니까 글쎄요, 이렇게 어지럽다는 게 왔다는 겁니다. 어지럽다는 거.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을 하자면 간첩이죠. 그렇게 따지면 그자도 간첩이죠. 돌아다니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근데 예수님께서 저에게 다 알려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알려주신 거죠. 그렇게 말을 하자면 제 동영상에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죠. 하나님의 은혜로 저는 이제껏 무릎으로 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 예수님께 여쭤보고 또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면 그대로 전해드렸다는 겁니다. 깨끗한 통로가 돼서. 그러면 예수님께서 예수님 거죠. 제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주셔서 저는 통로가 돼서 전했기 때문에 하나님 것에 와서 이렇게 휘젓는 거죠. 방해를 하는 거죠. 훼방을 놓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알려주셨다는 겁니다. 그 프로필 도용하는 그 자가 또 와서 댓글을 다는 거 아니야? 이것이 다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1년 전 동영상에다 댓글을 본인이 3개나 이렇게 달았다는 겁니다. 3개씩이나. 그래서 저도 놀랬죠. 야, 진짜 예수님이 이렇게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이렇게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영이 민감해야 됩니다. 이 마지막 때는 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만 꼭 붙어 있으면 예수님이 다 말씀을 해주신다는 겁니다. 말을 하자면 도둑이 들어왔다, 내쫓아라, 뭐 이렇게 알려주시기도 하겠죠. 말하자면 그 제 동영상에다가 프로필 제 거 도용해서 댓글 단 그자도 말을 하자면 도둑이죠. 도둑. 제가 이렇게 오면서 제 카톡 그 아이디죠. 카톡 아이디 그것도 똑같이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었고 뭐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네요. 별의별 사람이 다 있다는 겁니다. 선한 양심이 있다면 그렇게 할 수가 없지요.
선한 양심이 있으면. 최근 동영상에는 절대로 댓글을 안 답니다. <laughs> 한 1년 전, 2년 전 이렇게 오래된 동영상에다 댓글을 단다는 거죠. 아니 그렇게 당당하면 최근 동영상에다 댓글을 달든가, 뒤에서 뭐 하는 건지, 아니면 채널을 하나 만들든가. 제가 이제껏 오면서 참 별 희한한 사람들도 많이 이렇게 겪었는데 예수님은 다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죄를 짓지 말아야 됩니다. 어떠한 죄도 짓지 말아야 됩니다. 설령 죄를 범했어도 늘 회개해야 된다는 겁니다. 회개. 그래서 제가 우리 하늘샘 구독자들을 중보기도 할 때 나의 뜻을 간구하는 자들이 되거라, 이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환상에 천국이 이렇게 보였는데 하나님 은혜를 구하는 자들이 아주 적다. 하나님 마음을 구하는 자들이 아주 적다. 하늘의 것을 구하는 자들이 아주 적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마음을 늘 찾고 구하는 자들이 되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떤 말씀을 해주셨다. 그러면 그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셔야 됩니다. 그 말씀, 어떤 말씀을 주셨어도 야, 내가 참 순종하기가 어려운데 그래도 순종하셔야 됩니다. 일단 순종을 하면 나머지 것은 또 하나님의 책임을 져 주신다는 겁니다. 2021년 3월 14일 주일날 주신 말씀입니다. 댓글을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지금 어렵고 힘든 분들이 참 많이 계시지요. 교통사고를 당하셨는지 또 어디 다치셨다 뭐 이런 분도 계신데, 특히 여름에는 좀 우리가 날이 덥다 보니까 물을 많이 만지게 되지요. 물을 많이 사용하지요. 물을 많이 사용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손목을 다쳤다, 뭐 팔을 다쳤다 그러면은 참 불편하지요. 날도 더운데다가 또 손을 어디 다쳤다, 뭐 기부스를 했다 그러면은 엄청 고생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늘 조심하셔야 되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또 보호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보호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각자 보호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2021년 3월 14일 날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2021년 3월 14일 날 환경으로 오는 시험을 잘 통과해야 된다. 이 땅에 있는 어두움도 나의 진면목을 드러내기 위해서 있는 것이란다. 진면목이 무슨 뜻입니까? 본디 그대로의 참된 모습이나 내용. 그러니까 나의 진면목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 뜻을 드러내기 위해서 있는 것이란다. 믿음의 싸움을 잘 하여야 한다. 어렵고 힘든 것도 나를 찾고 부르짖게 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다. 어렵고 힘든 것도 나를 찾고 부르짖게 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다. 그리고 저희 동영상에 어렵고 힘들다 뭐 기도해 주세요. 제가 기도는 해드리는데 여러분들이 다니시는 담임 목사님한테도 기도해 주세요. 저 이렇게 이렇게 어렵고 힘드니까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다니시는 교회 담임 목사님한테. 믿음의 싸움을 잘 하여야 한다 말씀하셨습니다. 어렵고 힘든 것도 나를 찾고 부르짖게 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다. 이 땅에 있는 사망 권세들도 나의 뜻을 위해서 있는 것이란다. 이 땅에 있는 사망 권세들도 나의 뜻을 위해서 있는 것이란다. 어렵고 힘든 자들에게 빛을 발산하라고 내가 너에게 동영상으로 나의 뜻을 전하게 하는 것이란다. 나의 뜻과 정반대로 가게 하는 자들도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나의 뜻을 전하게 하는 것이란다. 환난도 축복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도 알려주기 위해서 전하게 하는 것이란다. 어렵고 힘든 강과 산을 넘는 자들에게도 참 소망을 나의 참뜻을 품고 오라고, 참 소망을 나의 참뜻을 품고 오라고 너에게 나의 뜻을 전하게 하는 것이란다. 믿음의 산을 거뜬하게 넘는 자들에게도 더 전력질주하라고 너에게 나의 뜻을 전하게 하는 것이란다. 믿음의 산을 거뜬하게 넘는 자들에게도 더 전력질주하라고 너에게 나의 뜻을 전하게 하는 것이다. 이 땅에만 심취해가는 자들에게도 이 땅의 먼지 같은 티끌에서 고개를 들어 나를 보라고, 이 땅의 티끌에만 주시하지 말고 나만 바라보라고 하기 위해서, 나만 바라보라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전하게 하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땅에서 보는 시험도, 세상에서 보는 뭐 시험도 있죠. 뭐 세상에서 보는 자격증 시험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시험도 온 심혈을 귀 기울여서 보듯 나의 뜻에 합당하게 이르도록 온 심혈을 기울여 나의 뜻에 귀 기울이는 자들이 되거라. 이 말씀 해주셨네요. 이 땅에서 보는 시험도 온 심혈을 귀 기울여서 보듯 나의 뜻에 합당하게 이르도록 온 심혈을 기울여 나의 뜻에 귀 기울이는 자들이 되거라. 이 말씀을 주셨네요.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므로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마련되어 있으니 주님 곧 의로우신 재판장께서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주실 것이다. 빌립보서 3장 14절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로마서 1장 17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믿음의 싸움을 잘 하여야 한다. 우리가 지금 믿음의 싸움을 하고 있는 거죠. 어렵고 힘든 것도 나를 자꾸 부르짖게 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다. 이 말씀 하셨죠? 믿음의 싸움을 잘 하여야 한다. 어렵고 힘든 것이 있죠. 우리 인생살이에. 이거 산을 잘 넘어야 된다는 겁니다. 산을 넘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 제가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 새벽 기도 가서 기도하는데 높은 산이 하나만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 아니고 산이 겹겹 한 세 개의 산이 보여졌다는 겁니다. 세 개의 산이 이렇게 보여지는데 고비고비 우리 인생살이에 어려움이 임한다는 겁니다. 그때 제가 예수님께 여쭤봤을 때 그 산도 굉장히 아주 가파른 그런 산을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저도 이제껏 오면서 많은 그런 어려운 시험들이 있었죠. 그럴 때마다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기도로 그 산을 넘어왔다는 겁니다. 기도를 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거죠. 하나님 마음을 늘 찾고 부르짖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기까지 왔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고 뭐 댓글도 다시고 이것도 좋긴 좋은데 뭐 여기저기 또 다니시면서 댓글도 동영상 댓글에다가 이렇게 동영상에다 댓글도 다시는 것도 좋긴 좋은데 제가 뭐라고 하는 것은 아닌데 시간을 정하셔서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본인이 직접 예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 이렇게 오면서 깨닫는 것은 무엇이냐면 꾸준하게, 아주 꾸준하게, 성실하게 예수님 가까이 나아가서 늘 그냥 변함없이 한마음으로 늘 예수님 가까이 나아가서 기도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깊은 속마음을 말씀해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 말씀을 해주실 때 순종을 해야 됩니다. 순종. 내가 처한 환경 보지 마시고 그냥 무조건 순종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또 길을 열어주시고 또 길을 열어주신다는 겁니다. 이 한국 땅이 왜 이렇게 됐느냐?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아서. 이 뜻은 하나님이 무슨 하나님이신지, 어떤 하나님이신지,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지, 이 교통이 없다 보니까 하나님 가까이 나아가서 뭐 기도하는 그것도 없다 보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모른다는 거죠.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다는 거죠. 문자적으로만 알고 있다는 거죠. 기복적인 하나님으로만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도 모르고 꽉 막혔다는 거죠.
하나님과 막혔다? 빛이 되시는 하나님과 교통이 안 된다? 그러면 한쪽이 막혔다. 하나님과 막혔다. 그러면 세상하고는 열려 있다는 거죠. 그러면 세상 마귀 귀신 이야기를 말을 듣고 간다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는 어떤 말씀을 해주셨죠? 히브리서 6장 8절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저주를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말씀을 하셨죠? 지금 세워진 자가 쓰디쓴 열매다 이 말씀 하셨죠? 그렇게 교회도 많고 한국 땅에 얼마나 교회가 많이 있습니까? 그렇게 교회도 많고 기도들도 많이 한다고 하고 예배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새벽, 수요, 금요, 주일 예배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정작 받은 열매는 쓰디쓴 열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한국 땅을 갈아엎고 계신 중이다. 갈아엎고 계신 중이다. 여기서도 못 깨달으면 제가 말씀드렸죠. 천국이 이렇게 열린 게 그렇게 많이 열리지 않았다. 한국 땅에. 근데 그 열린 그 부분도 확 막혀버리면 어두워지면 전쟁이 일어나는 걸로 이렇게 왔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여기서 빨리 깨달아야 됩니다. 여기서 빨리 깨달아야 되고 여기서 빨리 회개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고 제가 더 전해드릴 말씀이 있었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다음 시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